안녕하십니까, 피싱28입니다. 오늘은 여기 부산 기장 이동마을 방파제 쪽으로 낚시를 가려고 지금 차 타고 이제 이동하고 중입니다. 예. 이른 아침 지금 7시쯤인데 7시에 지금 숙소에 떠나갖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예. 한 10km 정도 남았는데요. 참, 뭐야. 길을 잘못 들었네. 하여튼 다시 돌겠습니다. 길 잘못 들었네. 이게 초행길이라서 유턴 지금 유턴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길 잘못 들었어요. 일단은 노래 들으면서 신나게 이제 가고 있습니다. 예. 어제는 밤새까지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쳐서 깡 쳤습니다. 진짜. 또 넘어가야 되겠네. 참. 아유, 넘어가기 참 힘들어. 야, 으차. 갑시다. 갑시다. 일단 오늘 테트라포트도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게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어쩔 수 없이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잡을 데가 없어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테트라포트를 타야지 그 원하는 낚시 포인트 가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쪽 우측하고 좌측에는 빨간 등대 보이는데, 이쪽이나 이 가운데 쪽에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이쪽에서 물고기들이 많이 가생이 붙기 때문에 이쪽에서 한번 찌낚시를 밑밥을 줘갖고 찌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섭네. 좀, 어휴, 무서워. 으차. 오, 큰일 날 무섭네. 꽤 높네. 번호가 틀리네요. 아우, 예. 채비를, 구멍찌를 0.5, 0.5에다 반유동 채비를 썼어요. 여기도 뭐 날씨가 수온이 많이 떨어져갖고, 뭐 입질이 많이 없어서 지금 뱅어돔이나 그런 거는 안 잡히고, 일단 감성돔 2월달까지 나온답니다. 왔어. 야, 먹었네. 맞네. 저거 먹었어. 야, 밑밥을 이렇게
하나 따서 홀대 망대 넣어서 개수 넘게 걸고 열둘 따서 홀대 망대 넣어서 개수 넘게 걸고 열셋 따서 홀대 망대 넣어서 개수 넘게 걸고 열넷 따서 홀대 망대 넣어서 망대 걸고 열다섯 다섯 올 때 망대 넣어서 개수 망대 걸고.
아씨, 떨어져 버리네. 아, 또, 그걸 떨어졌어. 아, 네, 잘 지나갔습니다. 내 빠져들어가. 날씨가 오늘 갑자기 기온이 많이 떨어져갖고 부산 쪽에, 지금 영하 때 영하 지금 3도야, 3 아침에. 그래서 지금 내가 해가 떠갖고 지금 한 상태에서 좀 온도가 약간 오르지 않을까 해갖고 지금 한 영상 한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이동 방파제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예, 노래 신나게 노래 들으면서, 예. 다 왔습니다. 방파제 쪽에. 일단 여기 그 이동 방파제 그 빨간 등대 쪽으로 왔거든요. 반대쪽은 지금 사람들이 좀, 와, 낚시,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할 엄두가 안 나네요. 그래서 그냥 일단 여기서 제가 빨간 등대 쪽 그 포인트 쪽에서 낚시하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피싱28호 구독 좀 항상 부탁드립니다. 예. 꼼꼼해갖고, 불편해. 파우더도 해갖고, 파우더도. 일단 다 된 것 같아. 일단은 갑시다. 수중찌를 바꿔야 돼요. 수중찌 원래 전에 쓰던 건 썼는데 이게 나무담은 오래 두면은 이게 나무니까 안에 물이 스며들어갖고 수면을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이거 수중찌를 해갖고 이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는 겨울철에도 일단은 밑바닥 쪽에 물고기들이 서식하기 때문에 빨리 빨리 그 채비를 내리기 위해서 석공, 수중찌를 사용해갖고 이거를 낚시할 겁니다. 하고 계시는데 이쪽에 낚시한 분도 막 계시네요. 일단 지금은 저게 막대찌를 사용해갖고 지금 낚시하고 계시네요. 또 찌낚시하고 계시는데 여기도 한 명, 한 옆에 한 명 바위에서 오우, 멋있네. 일단 여기서 낚시하고 계시고. 새우는 그냥 새우 채비 넣으실 때 방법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일단 잘 안 빠지게 뒤 꼬리 쪽에서 머리를 통과시켜갖고 누구 일단 어차피 바늘 물면은 흐물하게 돼갖고 어쩔 수 없으니까.
아우씨, 안 되네. 그래서 낚시는 집에 갈 때 꼭 물리려고 그래. 아, 지금 입질 왔거든요? 약하게 왔어. 이 포인트에 여기 지금 여기 포인트 와서 와. 고기 맞아요, 고기. 고기 아닐 것 같죠? 고기 맞아요. 집에 갈 때 꼭 물린단 말이야. 아, 이거. 아, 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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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오, 물었습니다. 우후, 우후, 물었습니다. 와, 집에 갑니다. 야, 집에 갑니다. 와, 야, 이거 뭐지? 야, 물었습니다. 이거. 야, 진짜 집에 갑시다. <laughs> 야, 한 마리, 진짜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잡네. 와, 작지만 이거 뭔지 모르겠어. 오, 팔딱 팔딱. 어, 아따, 아따. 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아우, 갑시다 집에. 아, 예. <laughs> PC판에 어디서 물러가겠습니다. 와, 아이고, 기분 좋아. 아, 팔딱 팔딱. 이거 뭐야, 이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갑시다. 집에 갑시다. 집에 갈 수 있어요. 야, 근데 더 잡고 싶지만 못 가겠어요. 왜냐면 서울이라서 올라가야 돼 또. 아, 야, 잡았어. 오, 팔딱팔딱. 전개인가? 뭔데? 뭔가 모르겠는데 일단 뭐야? 물었습니다. 오, 팔딱팔딱. 오호, 오호. 야, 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집에 가니까 딱 잡히네. 오, 일단은 얘는 잡았으니까 오, 가져겠습니다. 예, 우, 우, 귀여워. 우후, 우. 발딱, 발딱, 발딱 가겠습니다. 안녕. 속속했어, 걔. 야, 한 마리 잡고 갑니다. 야, 한 마리, 한 마리. 아, 너 때문에 서울 갈 수 있겠다. 와, 안녕. 뻐끔뻐끔. 고마워. 알았어. 나 서울 갈 수 있어. 빨리 가라고? 알았어. 빠이빠이. 나중에 겠습니다. 예. 우차, 잘 가라. 잘 들어가네. 빠이빠이. 저도 예, PC 판을 여기서 물어갔습니다. 일단 이거 뒷정리하고, 깔끔하게 다 뒷정리하고, 예, 마무리 짓고 가겠습니다. 예. 아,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다 더 잡힐 것 같아요. 근데, 빨리, 이게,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시간 늦어버리면은 안 되기 때문에, 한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 다 정리하고 깨끗하게 가겠습니다. 아유, 일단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물 담고.
바삭 바삭 깔끔하게 갖고 집 못 갈 뻔했어 지금. 아, 자, 이거 옆에 이거 바구니 깨끗 닦고 깔끔하게 다 잘 됐네요. 아, 피싱파로 여기서 올라가겠습니다. 예. 이동 방파제에서 낚시를 했는데 찌낚시를 했습니다. 찌낚시 해갖고 아침에는 날씨가 좀 영하 때라서 수온이 낮아갖고 뭐 입질을 많이 못 받았는데, 그러니까 해가 뜨고 지금 한 11시쯤에 지금 입질이 와갖고 지금 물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제가 아까 차 타고 오면서 오늘 목표는 한 마리만 잡겠다고 이렇게 했는데 일단 한 마리 잡았으니까 뭐 미션 성공입니다. <laughs> 일단은 여기 부산에서 올해 처음 낚시를 했습니다. 예. 하고 달부터 해서는 뭐 물고기들이 점점 입질이 없고 뭐 할 텐데, 일단 제가 <clears throat> 뭐 대될수록 뭐 잡을 수 있으면은 대대한 많이 낚시를 한번 나와가서 영상을 많이 올리겠습니다. 예. 올해는 또 뭐 이론 있잖아요. 원투 낚시에 대한 뭐 기초 이론 및 그리고 노어 낚시, 뭐 찌낚시에 대한 기본 기초 이론 및 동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 피싱28는 여기서 물러갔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